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유럽 전역을 휩쓸고 있습니다. 스포츠 스타들도 코로나십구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었는데요. 프랑스 프로축구 파리생제르맹의 간판스타 네이마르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충격을 안겼습니다. psg 구단은 소속 선수 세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다고 홈페이지에 공지했지만 선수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었는데요. 이 세 명은 네이마르와 앙헬 디마리아, 레안드로 파레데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네이마르는 지난달 열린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바이에른 뮌헨에 패한 뒤 스페인 이비자 섬으로 여행을 갔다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이카르디와 안데르 에레라, 케일러 나바스, 마르퀴뇨스 등 다른 psg 선수들도 이비자 섬에 머무른 것으로 파악돼 확진자가 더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에 따라 프랑스 축구리그도 차질이 빚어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. 이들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스포츠 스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폴 포그바와 토트넘의 탕기 은돔벨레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기도 했죠. 두 선수는 이 주간 자가격리에 들어서면서 구월 초 예정된 프랑스의 A매치도 뛸 수 없게 됐습니다. 축구 이외의 종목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나이 우사인 볼트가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볼트는 자신의 서른네 번째 생일 파티를 열었는데 당시 파티에는 맨체스터 시티의 라힘 스털링과 레버쿠젠의 레온 베일리 등 축구 선수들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볼트는 확진 판정을 받았지만 스털링과 베일리는 검사 결과 음성이 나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는데요. 테니스 세계 랭킹 일 위 노박 조코비치와 유벤투스 파울로 디발라, 이탈리아 축구의 전설 파울로 말디니, 한국의 석현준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. 세계적인 선수들도 피해갈 수 없는 코로나십구인데요. 현 상황이 지속된다면 국내외를 막론하고 직접 경기를 보는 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돼서 마음껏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지금까지 스포츠텔링이었습니다.